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진짜 오래간만이죠, 우리.
네, 저 너무 바빴어요.
아, 그러세요?
네.
자, 오늘은 뭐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아, 저 요즘에 되게 관심 있는 게 있는데, 쉐어하우스라고.
음, 음,
네, 자세한 개념은 모르겠어요.
음, 음.
뭔진 알 것 같은데, 혹시 조금이라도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그러면은 쉐어하우스에 대한 정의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쉐어하우스. 예, 발음 쉽지 않네요.
네.
자, 쉐어라고 하는 게 뭐죠? 우리가 보통 뭐 요즘 shareware라고도 많이 해서 뭐 소프트웨어 프로그램들을 같이 나눠 쓰기도 하는 공유라고 하는 개념이 많이 늘었죠.
음, 음.
우리의 공유 말고요.
네, 네. 네.
<laughs> 예, 뭔가 나눠 쓰는 개념이 웃으셔도 돼요.
네, 네.
네.
<laughs> 네.
예, 공유라고 하는 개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말 그대로 뭘 공유할 거냐? 공간을 같이 나눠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아파트든 빌라든 내가 살고 있는 주택을 나 혼자만 썼어요.
음, 네.
그런데 점차 점차 사회 구조도 변하고 뭐 예전에는 거의 4인 가구가 한 가구를 이뤘다면 이제는 굳이 4인 가구가 아닌 혼자 사는 가구도 있고 2인이 사는 가구도 있고 혹은 가족 단위가 좀 이렇게 다른 사람들도 있죠.
음, 음, 음. 네.
할머니와 하고 뭐 손녀가 살기도 하고 다핵화되다 보니까 그런 남아있는 공간을 빌려주자 라는 의미에서 쉐어하우스라는 표현이 이제 생겨나게 된 거죠.
음, 음. 아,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회 현상에도 좀 맞고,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거는 1인 가구에 대한 증가가 또 반영이 됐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쉐어하우스는 내가 갖고 있는 주택을 나누어서 임대하는 것이라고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아, 그러면 앞으로 1인 가구가 많이 늘어나잖아요.
네.
그럼 쉐어하우스를 찾는 인구도 많아질 거잖아요.
음. 수요는 많아지겠죠.
그러면 투자로서도 좀 매력적으로 제가 볼 땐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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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분간은 저는 좋을 거라고 봐요. 이유는, 지금 얼마 전에 제 친구도, 이제 원룸에 가까운 주택을 계속 알아보러 다녔고, 제가 생각하는 원룸 시세가 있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될 거야 라고 했는데, 제가 검토하지 않은 사이에 정말로 월세가 많이 올랐더라고요.
네. 음,
자, 그러면 지금 굉장히 어떻게 보면 양분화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소득 수준이 높은 사람들과 낮은 사람들이 굉장히 이렇게 양분화가 돼 있다 보니까, 저렴하게 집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에 대한 수요도 굉장히 있어서 수요 측면에 있어서는 탄탄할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대신 너무 높은 월세를 만약 요구하게 되면, 즉 시설이 아무리 좋다고 해서 오피스텔 단가보다 올라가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뭐 일정한 금액, 오피스텔을 가기 전까지의 금액으로 이 쉐어하우스를 하는 것은 뭐 당분간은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럼
쉐어하우스를 해보시고 싶어서.
네, 아니, 요즘 다들 많이 하는 것 같고, 뭔가 뭔지 모르겠지만 쉬워 보여서 제가 볼 땐.
네, 그쵸. 음. 아, 그 쉬워 보인다는 표현도 솔직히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쉐어하우스를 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어떻게 시작을 하면 될까요? 어디서 시작하실래요?
뭐, 좀, 조금 큰 집?
큰 집? 방이 여러 개 해야 되니까?
네. 네, 네, 네.
그러면 그거를 사요? 빌려요? 아니면 음, 음.
아, 저는 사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빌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쉐어하우스 하시는 방법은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원래는 이 쉐어하우스가 한 3, 4년 전부터 좀 그 관심들을 가지기 시작을 하셨어요.
네. 네, 네.
그 이유는 은퇴하고도 많이 맞물려 있어요. 그러니까 아파트가 예전에는 아까도 언급해드렸지만 4인 가구로 집을 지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리고 한 6평 정도에서 6, 4, 24, 저거 24평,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넓은 평형해서 4, 8에 32 해서 32평, 그 다음에 거의 또 한 10평 정도 필요로 하니까 40평 이상대 대형 아파트들도 많이 생겨난 거죠.
네.
그런데 지금은 새롭게 분양하는 아파트를 기준으로 할 때 한 세대를 2.5로 잡아요. 평균치로. 원래는 훨씬 더 출산율이 낮지만 한 가정이 그래도 뭐 엄마, 아빠, 그 다음에 아기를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
음, 네.
그래서 한 2.5로 잡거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방, 한 집에 룸이 4개인 아파트들이 생각외로 뭐 50대, 60세 되신 분들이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네.
근데 그분들 입장에서는 뭐 잘 팔리지 않다 보니까 혹은 거래가액이 너무 높다 보니까 매매하기가 쉽진 않더라.
음, 음, 네.
또 뭐 상황은 좋아졌기 때문에 매각은 가능하더라도 본인이 또 살 집이 애매하신 거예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큰 평형들을 좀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생겨난 게 쉐어하우스예요.
음, 음, 네.
어떻게 보면 접근하셨던 게. 그래서 대체로는 이 네, 방이 4개 이상 혹은 3개 이상 된 집들에서 쉐어하우스를 하시는 게 조금 보편적이긴 하죠.
음, 네.
그러니까 만약에 하시고 싶다고 하면 방이 많이 있는 아파트나 빌라를 위주로 뭐 매매를 하시든지 혹은 뭐 보유하고 계신 집이 있거나 뭐 혹은 전세나 월세로 들어가서 이제 하시는 방법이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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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거는 본인들이 뭐 투자 금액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죠.
음. 근데 수익률 측면에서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오피스텔 비슷한 가격이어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음, 음. 아, 오피스텔, 그러니까 월세가 세버리면 차라리 독립적이고 주차가 가능한 오피스텔로 가버린다는 거지.
네. 아, 네.
그 이상을 받을 수는 없다고요. 그러니까 막 예를 들자면 뭐 각 방을 지금 하나씩 빌리는 거잖아요.
예.
혹은 뭐 한 방에 두 명 혹은 네 명이 들어가는 방들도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여러 명이 써야 된 거고 혹시나 방 네 개 한 명씩 쓴다 하더라도 네 명이 이 집에 거주하는 거죠.
네.
그럼 대체로 뭐 빌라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주차가 한 대란 말이에요.
네네네.
그러니 대부분 쉐어하우스의 기본은 주차가 많이 없어야 돼.
음, 그쵸.
그런데 주차를 난 어느 정도 하면서 뭐 한 6, 70 정도의 월세가 나온다. 그러면 난 쉐어하우스 안 가겠죠. 오피스텔을 가겠지.
그럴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너무 높은 월세 말고, 오피스텔을 가지 않을 정도의 낮은 금액.
네.
그러니까 뭐, 한 50만 원, 혹은 정말 높더라도 60만 원 이하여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 아랫대에 보증금을 크게 가져가지 않을 만한 그 수요들 층을 대상으로 해야 되겠죠.
네.
음,
그러면 한 60만 원 아래면 방이 4개고 240만 원 정도, 그러니까 꽉 채웠을 때, 네, 그 가능한데 수요가 앞으로도 많다고 하셨으니까.
음, 음, 음. 정말 이렇게 좋은 지역이고 꽉 채웠을 때. 음, 음. 대신 아까 제가 손쉽게라는 단어가 조금 마음에 걸린다고는 했었잖아요.
네네네네.
솔직히 아파트를 가지신 분들도 되게 많을 거고, 네, 혹시나 내가 아파트나 빌라를 샀는데 전세가 잘 나가질 않아.
네. 네.
네, 그랬을 때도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쉐어하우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쉐어하우스가 그러니까 굉장히 매력적인 것은 맞는데 누구나 본인들이 갖고 계셨던 아파트나 빌라를 가지고 쉐어하우스를 하실 수 있다라고 가정이 들면 생각보다는 경쟁이 좀 심하지 않을까요?
네. 음, 네. 아, 그럼, 아, 수요도 많고 공급도 많은,
음. 네, 공급도 만약에 시장이 원한다고만 하면 바로바로 공급이 가능할 거기 때문에 매력적인 것은 맞지만 우리가 정말로 얘를 월세를 좀 받겠다라는 목적으로 정말 열심히 하지 않는 이상은 가볍게 접근하시는 것은 조금 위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그렇군요.
음. 뭐, 막 관심 있다고 하시는데 제가 너무 찬물을 끼얹었나요?
네. 아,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고.
근데 어쨌든 모든 투자에는 좋은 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으니까 그거는 감안을 하고 시작을 하자 그 얘기인 거고요.
네. 음, 네. 네.
쉐어하우스가 갖고 있는 장점은 어쨌든 비어있는 방들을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있죠.
음, 네. 음, 그래서, 네.
예. 그런 측면에서는 좋은 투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해보려고 한 건데. <laughs> 근데 또 궁금했던 게, 그러면 네 명이 만약에 다 차게 되면 관리도 해줘야 되잖아요.
음, 음, 음,
사실 집은 관리를 안 하면 쉽게 허름해지니까 그 관리하는 부분은 많이 힘든가요?
음. 음. 제가 고객분 거 해드린 것도 있고, 그래서 운영한 것도 있고, 운영하고 있는 것도 있고, 이제 다르게 운영하시는 분들 사례를 제가 다 봐도 관리가 쉽지는 않아요.
네, 네, 네,
생각외로 요즘 사람들이, 그러니까, 어, 요구가 다양하잖아요. 이것도 일종의 서비스 사업이다 보니까 내가 임대를 하는데 그에 맞춰서 뭐 좀 요구하는 서비스가 많다 보니까 솔직히는 관리 측면이 아주 단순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뭐 요즘 유튜브라든가 방송 같은 데 나오는 걸 보면 입주자들끼리 본인들이 어떤 룰을 정하고 그 룰에 의해서 관리를 해주는 곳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셀프처럼 운영을 하는 곳도 있고, 정말로 사람들이 이제 많아져서 뭐 한 집에 5명에서 7명 이상이 되는 곳들은 이 쉐어하우스를 운영하시는 분이 직접 가서 어느 정도 청소도 해주시고 뭐 재활용 같은 것도 좀 분리해서 버려주신다거나 그런 것들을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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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러니까 보통 이런 임대업에는 그 위탁 관리라고 하는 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직접 관리라고 하는 게 있고 혼용 관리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laughs> 대충은 이해되시죠?
네. 네.
진짜 그냥 혼자 해도 되는 건 직접 관리예요.
네.
그런데 그게 좀 어려울 것 같아. 그러면 모든 것을 전문가에게 위탁하는 게 위탁 관리.
네.
그런데 이건 당연히 비용이 더 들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두 개를 혼용해서 가시는 걸 이제 혼용 관리라, 혼합 관리라고 하는데 보통 이런 개념은 이제 큰 빌딩에서들 많이 이제 그 사용하시는 단어기는 해요.
음. 음. 네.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직접 어느 정도 운영을 해보는데 그게 딱 하나밖에 운영을 할 게 아니야.
네.
그러면은 솔직히 내가 움직이는 인건비가 뽑아지지는 않을 거예요.
음.
그래서 대부분 쉐어하우스를 한다는 분들의 사례를 이제부터 공부하시게 되다 보면 꼭 하나만 운영하지 않으세요. 대부분 그래서 두 개, 세 개씩 해야 적어도 내가 직접 운영을 하더라도 내 인건비가 빠지거나 혹은 위탁을 하게 돼서 다른 분한테 이제 위탁을 하게 되더라도 그 인건비가 어느 정도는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두세 개 이상을 운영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조금 합리적일 것 같고요.
음. 네. 음. 네.
아니면 아싸리 나는 뭐 직장을 다니면서 할 거야 라고 하면 하나 정도가 적당하겠죠.
네.
대신 수익이 크지는 않으시겠죠.
아, 그렇군요.
네.
네, 대표님.
음,
쉐어하우스에 대해서 좀 그래도 알게 된 것 같은데, 그냥 이것저것 생각해 보니까, 만약에 안, 이게 해서 잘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럴 때는 뭔가 고려해야 될 부분이라던가, 좀 더 알아야 될 게 있을까요?
음. 우리가 보통 뭘 투자를 할 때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좋죠. 그러니까 나라면 어떻게 하면 될까 하고 미리 상상을 해보시면 되잖아요.
네,
자, 일단 내가 보유한 주택에서 시작을 했을 때 가정치 한번 해볼까요?
네,
내가 보유한 아파트예요.
네,
그런데 그러면 하나 정도는 내가 쓰고 있을 거고 나머지를 빌려줬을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 쉐어하우스를 하기 위해서는 뭘 사야 될까요?
물건들? 네, 네,
응, 집기류 같은 거 사야 되겠죠. 대부분 쉐어하우스는 이제 뭐 침대, 화장대, 뭐 그다음에 옷걸이, 봉으로 가시는 경우도 있고 붙박이장으로 가시는 부분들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나머지 집기류 같은 것들이 소소하게 조금 들어갈 거예요. 각 방 단위로. 뭐 그런 것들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 워낙에 많이 있으니까.
네,
자, 그렇게 해서 샀어요.
네.
그런데 쉐어하우스가 안 됐어요.
네.
자, 그러면 그 직기료가 남겠죠.
네.
그러니 그 직기료가 남았을 때 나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죠.
어, 네.
그래도 내 집이니까, 만약에 내 집이니까 그게 그대로 남았다면 월세나 전세로 주셔도 상관은 없잖아요.
네.
그러면 뭐 새로 들어오시는 분한테 집기류는 다 있으니 몸만 들어오시면 된다.
음, 음,
뭐 컴퓨터만 들고 오시면 된다라고 하니까 뭐 그런 집도 있고 아닌 집도 있을 거니까 적어도 우리 집 정도가 하나 정도라고 한다면 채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않을까요?
그쵸. 네.
짐이 없으신 분들도 제법 있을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쉐어하우스를 너무 단기로 가면 이제 수익은 커지겠지만 그게 잘 안 되실 때는 원래 개념인 좀 전세, 월세, 기간을 좀 길게 가져가는 그걸로 하면 리스크를 줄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자, 그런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빌렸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 공간에.
네.
전세로 들어가거나 혹은 월세로 들어가서 우리가 쉐어하우스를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네.
자, 그런데 잘 안 됐어. 임대가 잘 안 나가.
네.
혹은 내가 차린 곳에 굉장히 많은 쉐어하우스들이 생겨서 갑자기 월세가 너무 뭐 낮아졌어.
네.
자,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그 물건들을 다 팔아야 되지 않아요?
응. 그쵸? 그러면 어쨌든 물건을 어딘가는 처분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을 거고요. 첫 번째는.
네.
그 다음에 쉐어하우스를 하겠다라고 내가 전세나 월세로 빌렸으니까 그 기간이 남는 것에 대해서는 내가 어느 정도 책임을 져야 되겠죠.
네. 그니까요.
어.
그래서 생각해 봤어요.
음. 자, 그러니 내가 자가로 갔을 때는 조금 리스크는 적겠지만 내가 빌리는 것은 항상 양날의 칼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전세로 빌리게 되는 것보다는, 사는 것보다는 전세가 대부분 반이니까 투자 금액은 반으로 주는 거고, 또 전세에 비해서 월세를 가면은 보증 금액은 또 거의 한 10%에서 20%니까 또 투자 금액은 더 줄겠죠.
네네네. 음, 네,
그런데 들어오는 월세는 비슷하니까 수익률은 월세일 때가 가장 높을 거고 전세일 때가 조금 낮을 거고 매매일 때가 더 작겠죠.
네.
그런데 수익률이 큰 만큼 안 됐을 때 리스크는 굉장히 크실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이거를 정말 그 계산을 잘 해보고 최악의 단가로 내려갔을 때 월세가 이만큼 내려갔을 때까지를 시뮬레이션을 해보셔서 그래도 나는 이런 그 공간 임대업이라고 하는 것을 하는 게 맞겠어.
음, 음,
적성에 맞아. 혹은 뭐 버틸만해 라고 하는 걸 어느 정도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굉장히 성행을 했던 갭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음. 네,
뭐 200채, 300채씩 갭 투자를 했던 아파트들이 막 나오니까 갭 투자하시는 분들을 어찌 보면 손가락질을 하시지만 항상 투자법들은 양날의 칼인 거잖아요. 좋은 점이 있고 위험도가 있을 수 있는데 그걸 내가 제어를 할 수 있다 그렇다면 좋은 투자법인 거고 그걸 내가 제어를 할 수 없다면 난 그 칼날에 베이겠지.
네, 네.
그래서 쉐어하우스도 어찌 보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공간 임대업이니까 이걸 잘만 운영한다면 수익률은 뭐 굉장히 높을 거고요.
네.
그게 안 됐다라고 했을 때 내가 어떻게 도망 나올 수 있지?
음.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좀 고려해야 될 게 좀 많은 것 같기는 해요.
그럼요. 투자는 다 단순하지 않죠.
네.
그런데 어찌됐든 쉐어하우스가 트렌드인 것은 맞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사회 구조, 인구 구조를 갖고 있고 그런 인구 구조가 바탕이 된다라는 건 어쨌든 수요는 탄탄할 거라는 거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대신 우리나라 사람들은 항상 그게 뭐냐면 누가 뭘 해서 돈을 벌었대 <laughs> 그러면 정말 미친 듯이 야 그거 해야 돼? 쉐어하우스 해야 되는 거야?
아,
하고 정말 모든 사람이 쉐어하우스를 하기 때문에 갑자기 그러니까 수요라는 건 항상 이렇게 해서 점차적으로 늘을 건데 갑자기 이 수요보다 더 과한 공급이 늘게 되면 일시에 그 단가를 못 맞추고 막 경쟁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네. 음, 음,
그래서 문제인 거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쉐어하우스도 어느 정도 맞아요.
음,
맞는데 너무나도 진입이 쉽고 사람들이 뭘 했대라고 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바로 진입을 하시기 때문에 그게 약간 과도기를 조금 겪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관심 있게 계속 보시는 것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